우수한 품질의 고기만을 엄선하여 손님의 식탁에 올리고 있는 윤박사 숯불 양념 소갈비살. 숯불 소갈비살의 살아있는 풍부한 육즙을 즐길 수 있었고요. 입에 착착 앵기는 소갈비살의 연하고도 부드러운 쫄깃함이 일품이었습니다. 참숯으로 구워 더더욱 인기 만점인 맛집이네요. 여러가지 과일로 숙성시킨 양념 소갈비살도 정말 입안에서 사르르 녹, 녹아드는 맛이랄까요? 고기에서 배어나오는 육즙의 맛은 더욱더 좋습니다. 고기와 궁합이 잘 맞는 정갈하게 차려진 기본 밑반찬은 참 딱 좋은 밑반찬들이었고요. 추가 밑반찬은 셀프이며 여러가지 채소와 겉절이를 양껏 먹을 수 있도록 세팅되어 있어요. 후식으로 준비되는 커피와 호박식혜가 너무 맛있었습니다. 맛도 양도 만족하는 윤박사 숯불 양념 소갈비살에서 근사한 한 끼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